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하는데 소금을 먹으면 소금이 물을 끌고 오기 때문에 혈압이 높아지니까 저염을 하세요. 나는 좀 짜게 먹으면 몸이 부어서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해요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물론 음식을 갑자기 짜게 먹거나 그러면 일시적으로 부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우리 몸이라는 게 나트륨 조금 더 먹는다고 해서 금방 붓거나 혈압이 갑자기 막 올라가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만약에 그런 일이 몸에 생긴다면 정말 철저히 하루에 먹을 소금량을 정해서 누구나 그걸 다 지키고 그래야 될 거예요. 근데 여러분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. 우리 몸에는 특별히 혈압과 관련해서 또 나트륨과 관련해서는 레닌, 안지오텐신, 알도스테론 시스템이라는 아주 정교한 항상성 시스템이 있습니다. 만약에 혈압이 낮아지면 소금을 재흡수하게 되고 혈압을 올려줍니다. 혈압이 높아지면요, 그 재흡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혈압은 일정하게 유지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붓는 것도 너무 빠르게 짜게 많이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그것을 적응하는 그 시간이 조금 필요할 뿐이지 일시적으로 부었다가도 결국은 빠지게 되잖아요. 신장 기능이 정상이라면 이렇게 우리 몸이 알아서 우리 몸을 일정한 상태로 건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몸은 우리가 하나하나 그렇게 신경 쓰면서 다 조절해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.